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도구 정리를 해주는 거치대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저희가 수업할 때 그룹 수업도 있고 개인 수업도 있으시잖아요. 근데 그때 항상 소도구, 공이나 이제 circling 보면은 저희가 항상 그 고리에다가 걸어놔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어놓거나 그러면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깨나 엉덩이, 허리에 치여서 툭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럼 또 다시 정리를 하고 또 시간이 지체되고, 그래서 이 거치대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. 우선은 제가 정리하는 방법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가장 먼저 요 위에 보시면 요 동그라미가 있어요. 여기다가 폼 롤러를 꽂으셔도 되는데, 그러면 여기 밑에가 구멍이 빠져 있어서 툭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폼 롤러 구멍으로 착각하시는 분들, 폼 롤러 아닙니다. 폼 롤러 아니고 이렇게 스몰 볼 넣어주시면 돼요. 스몰 볼을 요 위에다가 여기 넣으셔도 되고 반대편에 넣으셔도 되고, 구멍 크기는 지금 요게 한 3분의 1이 들어갈 정도의 구멍 크기거든요. 그래서 이 공보다 더 큰 공이라도 빠지지 않고 잘 들어가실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이렇게 핸드 스트랩이죠. 핸드 스트랩 이것도 굉장히 치렁치렁 달려있어요. 우리 리포머나 캐딜락에 보시면, 그쵸? 근데 우리가 이번 수업 시퀀스를 짜잖아요. 시퀀스를 짤 때 핸드 스트랩을 안 쓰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굳이 꽂아놓지 마시고 또 지저분하니까 얘도 거치대에 걸어놓고 만약에 필요하시다면 그때 빼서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편리하실 거예요. 한번 얘도 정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 아래에다가 걸어주시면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구멍 고리가 크기가 요 정도? 요 정도예요. 요 정도라서 우리가 이거 스트랩을 걸으실 때 한 2개나 3개까지 들어가시거든요. 그래서 중복해서 꽂으셔도 상관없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풋 스트랩이죠. 자, 풋 스트랩도 걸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너무 깔끔하죠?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돼요. 네, 요거 보시면은 이번에는 롤 바죠. 롤 바가 진짜 지저분해요. 그쵸?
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늘 수업 시작할 때 cat 스트레칭을 시키는 편이에요. 근데 push-through bar 바로 아래 얘가 같이 걸려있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얘는 정말로 필요하지 않을 때는 걸어 놓으시는 게 정말 효과적이에요. 얘도 구멍이 남은 게 이제 하나밖에 없어서 겹쳐서 한번 걸어볼게요. 이렇게 나머지 구멍 한 군데다 걸어주시고 반대편은 우리 첫 번째 구멍에다가 겹쳐서 한번 끼워볼게요. 이렇게 겹쳐서 끼워도 전혀 좁거나 그러지 않아요. 우리가 조금 더 강한 스프링을 사용할 때 우리 스프링 바꿔서 사용하시죠. 저희는 이제 빨간색이 가장 센 스프링이에요. 대부분의 기구들이 그렇죠. 빨간색이 제일 강한 스프링. 그래서 저희도 똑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제일 강한 스프링은 잘 안 쓰기 때문에 맨 윗칸에 걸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걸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매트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스트랩만 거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여기 옆쪽에 구멍이 두 군데가 더 있어요. 여기도 활용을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엔 매트죠. 매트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매트도 사용 안 하실 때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중심 잡기 이런 동작을 하실 때는 사실 매트 위에서 하는 것보다 바닥에서 하는 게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아직 균형 감각이 없으시거나 코어가 약하신 분들은 저는 바닥에서 균형 잡기를 시키거든요. 그래서 매트를 정리할 때도 보시면 우리가 사용하는 면이 바깥쪽으로 오도록 말아볼게요. 그리고 공간이 그렇게 막 넓진 않기 때문에 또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조그만하게 이렇게 얇게 밀도가 빽빽하게 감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요거를 끼워주시면 되는데, 자, 우리 맨 끝 지점 있죠? 요 끝 지점이 아래에 오도록 하셔야지 안 풀려요. 그래서 얘를 아래쪽에 오도록 이렇게 눕혀서 윗칸에 걸어줄게요. 살짝 꽂으신 다음에 안쪽으로 밀어 넣으시면 이렇게 끝이 올라와요. 이렇게 올라오시게 꽂으셔야지 갑자기 중간에 빠지거나 그러지 않아요. 그래서 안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쇽 집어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마지막 구멍, 여기는 이제 폼 롤러를 넣어볼 거예요. 자, 폼 롤러가 저는 소도구 중에 가장 불청객인 것 같아요. 정리할 때. 물론 사용할 때는 굉장히 좋죠. 다양한 운동도 할 수 있는데 폼 롤러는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또 어느 날 갑자기 또 넘어가 있고 또 눕혀놓자니 굴러다니고, 그렇죠. 그리고 얘가 처음 살 때는 이 편편해요, 그쵸? 편편하면은 잘 안 넘어지는데 좀 사용하시다 보면은 한쪽이 이렇게 좀 찌그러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세워놨을 때 중심을 못 잡고 넘어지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. 너무 불편한데 요거를 이제 거치대에 꽂아 놓으시면 폼 롤러가 가장 저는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. 얘는 걸어 놓으실 때 가로로 놓으셔서 안에 집어 넣으시면 돼요. 너무 깔끔하죠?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, 마지막으로 우리 circling 또 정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자, circling이죠. Circling은 우리가 보통 필라테스 기구 이렇게 연결고리에다가 요 각도로 걸어놔요. 그쵸? 얘가 스트랩, 이렇게 잡는 부분이 위로 가게끔, 그쵸? 이렇게 걸어놓는데 지나가다가 어깨나 엉덩이나 허리에 부딪혀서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아니면 또 머리 부딪히시는 분들, 우리 회원님들 여기 머리 정말 자주 부딪히시죠? 그래서 얘도 같이 정리를 해보면 좋은데, 우리가 보통은 이제 캐딜락이나 리포머에서는 고리에다 걸어요. 걸 때는 요게 윗방향으로 가는데 우리 거치대에다가 윗방향으로 만약에 걸으시면 이렇게 걸고 그다음에 폼 롤러를 넣으면 이렇게 폼 롤러가 앞으로 이렇게 쏟아질 위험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걸지 마시고 circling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 부분이 위로 가게끔 하셔서 넘어지지 않도록 한번 걸어볼게요. 이렇게 걸어주시고요. 걸어주시면 네, 완성입니다. 너무 깔끔하죠? 이렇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